예, 2024년 1월 15일 월요일입니다. 예, 오늘은 요 앞까지 정리가 됐으니까 이제 요 뒤쪽 요쪽을 좀 정리할까 해요. 정리를 또 급하게 해야 되는 게 요 파이프가 걸려요. 그래서 이 받침을 좀 옮겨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본 자를 때 딱 요 기둥이, 이 기둥이 딱 걸려요. 그래서 요거를 저 옆쪽으로 옮기면서 이쪽을 좀 정리를 해 가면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일단 요 앞에 칸만 좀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작업 스타트! 일단 여기 있는 걸 하나씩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이게 혼자 힘으로 옮길 수 있을까가 문제겠어요. 일단 얘를 제일 중요한 곳, 제일 복잡한 곳이 여기입니다. 여기를 일단 여기 있는 걸 싹 끄집어내야 되겠어요. 싹 끄집어내고 저 다이를 놓고 정리해 가면서 나오면 될 것 같아요. 일이 좀 많아도 차근히 해야지 깔끔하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. 일단 계속 작업 이어나가겠습니다. 어이구, 이게 일이 막, 이건 쓰레기니까 절로 가서 버리고, 걸레도 있네. 일단 여기 있는 거를 이쪽으로 다 빼놔야 될 것 같아요. 하나씩 옮길게요. 오케이. 아우자, 아이고. 예, 해냈어요. 혼자서 이렇게 이제 옮겨놨어. 됐어. 아, 기가 막히게 됐어요. 이제 높이를 좀 맞추고 5mm 판을 몇 개 갖다 놓고 조절해서 끼면 될 것 같아요. 어디 보자. 두 장 넣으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. 그렇지. 튼튼해요. 까딱 없어. 이렇게 놓고 이제 이 널브러져 있는 거를 싹싹 정리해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 호수는 조만간에 쓸 것 같으니까 아무튼 잘 놓고. 예, 일단 이렇게 받침을 이쪽으로 박아놨어요. 정리를 이제 이쪽으로 싹싹 쌓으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뭐 훨씬 깔끔해진 것 같죠? 일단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여기 6m가 나와야 돼서 여기를 싹 정리했어요. 이쪽 치우고 이쪽을 그냥 정리해서 탁탁탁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예, 오늘은 작업이 다 되면 깔끔하게 될 것 같아요. 예, 깔끔히 정리됐어요. 이제 이쪽에서 원본을 자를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고요. 그러면은 각 파이프가 여기까지 나가도 이제 걸리는 게 없이 잘 치워놓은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작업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. 이쪽은 대충 치웠어요. 아까보다는 좀 낮은 정도. 이쪽으로 자리를 갖다 놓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 놨어요. 그러니까 한결 이쪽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. 이제 여기 TV 받침도 이제 아래 내려갈 거고요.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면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이제 다 배치를 하면 되고, 일하는 데 지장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사용하겠습니다. 어이구, 훨씬 넓어졌어요. 예, 작업이 환경이 좋아졌습니다.
예, 오늘 정리는 여기까지만 하겠어요. 여기까지만 하고 차후에 슬슬 이런 잡동사니들 정리해 가며 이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상.